국제업무지구역 명의도용 피해자 대응법. 명의도용 피해를 당한 경우 가장 먼저 피해를 인지한 즉시 관련 기관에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피해를 확인하셨다면 명의도용이 이루어진 정확한 시간과 경위 등을 기록하고 필요한 경우 관련 증거를 보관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피해가 발생한 계좌나 명의가 도용된 사업자 등록 등을 신고하여 피해 확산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법적 절차를 진행하시려면 신속히 법률 상담을 받으시고 변호사의 조언을 따라 구체적인 대응 전략을 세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찰이나 금융기관과 협조하여 사건을 처리하면서 사기나 다른 불법 행위가 확산되지 않도록 철저한 예방 조치를 취하십시오. 필요한 경우 피해 복구를 위한 법적 절차를 밟고 향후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법적 보호장치를 마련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피해 상황에 따라 각종 법적 구제책을 활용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분의 권리를 적극적으로 보호하려면 가능한 한 빠르고 정확한 대응이 필요합니다.